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어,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우상 숭배 그리고 우상 제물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죠. 우상 숭배, 어, 우상 숭, 어, 우상 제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어, 하고 있는데 어, 어, 우상 숭배, 우상 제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어, 바울이 강조하고 싶어하는 것이 있죠. 강조하고 싶어하는 것은 어, 후반부에 나오죠. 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어, 이게 삼십일 절, 삼십삼 절이 어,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어, 이 오늘 파트의 어, 핵심이죠. 어, 뭐, 어, 첫 번째, 어, 우상숭배, 귀신에게 절하지 말라. 어, 우상숭배, 귀신에게 어, 우상을, 어, 우상을 섬기는 것은 귀신을 섬기는 것이다. 음, 어, 이것을 전, 어, 이것이 첫 번째 파트고, 그리고 우상에게 바쳐진 어, 제물을 먹지 말라. 어, 어, 그러나, 어, 그러나 바울의 전제는 그거죠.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지 말라. 어, 그러나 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 어, 제물이 우리를, 우리를 해롭게 하는 건 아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어, 어, 하나님 것으로 믿고 먹는다면 우상의 제물이라도 어, 이것이 우리에게 그치는 것이 되지 않는다. 우리에게는 전혀 해를 주지 않는다. 왜냐하면 어, 우상에게 바친 제물, 바쳐진 제물이라도 어, 그것은 어, 하나님 만드신 제물이기 때문에, 하나님 만드신 어, 어, 음식이기 때문에 어, 하나님 안에서 깨끗하다는 거죠. 그러나 어, 어, 사람들이 어, 믿지 않는 사람들, 또 신앙이 여린 사람들이 어, 그것을 보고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다 어, 라고 의심하면서 어, 불신을 하게 될까 봐서 어, 신앙에 어, 이 신앙을 어, 신앙의 해이를 가지게 될까 봐서 낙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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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이 흔들릴까 봐서 어, 어, 먹지 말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시장에서 파는 음식들은 어, 바쳐진 음식이냐 아니냐 묻지 말고 먹으라 그랬죠.
어, 왜냐하면 뭐 당시에 시장들은 어, 특히 어, 그리스 문화, 로마 문화권 안에 어, 있는 시장에 나오는 음식들은 이미 어, 어, 이미 신전에 바쳐진 음식들을 어, 내와서 팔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제물에게 바쳐진 어, 저, 우상에게 바치진 바쳐진 제물 음식일 가능성이 높죠. 어, 그래서 묻지 말고 어, 먹으라 그랬죠. 어, 이것이 두 번째 어, 바울이 어, 전제로 하고 있는 것이고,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 어, 귀신에게 절하는 것이다. 하나님 아닌 귀신에게 절하는 것이다. 어, 그 다음에 어, 우상에게 바쳐진 어, 음식을 먹지 마라. 그러나 어, 그러나 어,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는다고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다. 어, 다른 사람들이 실족할까 봐서 어, 실족 어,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어, 이 먹는 것을 어, 먹지 않을 권리를 너희가 행사하라. 먹을 수 있지만 먹지 않을 권리도 있다. 어, 먹지 않을 먹, 어, 먹을 권리를 포기해라. 음, 그러면서 이제 어, 바울이 핵심적으로 말하고 싶어하는 것이 나오죠. 아까 말했던 어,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이 어, 바울이 말하고 싶어한 한 핵심이죠. 어, 우상에게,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그건 당연한 것이고, 그죠? 그리스도인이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건 당연한 거죠. 어, 오늘 뭐 상담하면서 어, 한 분이 어, 고등학교 딸이 아, 점을 보고 싶어 한대요. 어, 남자친구 생길 건지, 그리고 장래 대학교를 잘 갈지, 어, 그걸 알고 싶다고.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남자친구가 장래 나타날지, 어떤 남자친구가 과연 나타, 나타날지 안 나타날지 그걸 알고 싶대요. 그리고 대학을 과연 갈지 안 갈지 알고 싶대요. 그래서 어, 점 보러 가고 싶대. 가고 싶다 그러더래요. 어, 이분은 뭐 그리스도인 아니에요. 음, 그래서 어, 그 점, 어, 점집, 뭐 점집이나 어, 일명 그 귀신을 섬기는 그런 점집이나 어, 또는 뭐 이 그 증산도 또 어, 대순진리회 뭐 이런 것만 가지 말고 아이가 재미삼아서 아이가 가고 싶어 하니까 그걸 꼭 막아버리는 것도 어, 그러니까 어, 뭐 그 뭐야 타로나 어, 그 뭐, 명리나 어, 이런 데 하는 데 있는 어, 그 뭐 손금 보는 거나 이런 것들은 재미삼아 볼 수 있는 거니까 어차피 아이가 인터넷에서 그런 걸 보니까 엄마하고 같이 어, 뭐 잠깐 가서 즐기고 오는 거, 어, 이것까지는 어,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다. 어, 그러니까 이분이 어, 어차피 인터넷에서 보니까 애가 보면서 또 다른 것 이상한 쪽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아예, 아예 음성적으로, 야, 양성적으로 어, 좀 어, 그렇게 어, 뭐 명리 같은 어, 그나마 좀 어, 이 건강한 쪽에 데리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재미 삼아서 그 웃고 마는 어, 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데 가도 될까요? 어, 그래서 우리는 어, 불확실함에 대해서 어, 미래에 어, 어, 미래가 잘 보이지 않으니까 어, 이걸 의지하고 싶어하죠. 어, 뭐 실제로 하나님은 우리 미래를 뚜렷하게 잘 보여주고 기도한다고 잘 보여주고 그러지 않으세요. 뭘 원하시느냐면 현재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기 원하세요. 어, 소망은 주지만 꿈은 주지만 현재의 하나님 앞에 자세를 갖고 충실하기 원하세요. 어, 어, 충실할 때 어떤 역사가 이루어지거든. 그죠? 인생은 뭐 어, 학자들이 연구한 거, 크롬볼츠라는 학자가 제가 이, 자주 한 번씩 이야기하는데 크롬볼츠라는 학자가 어, 그 어, 인생 사람들의 삶에 특히 이제 중요한 어떤 이 나름대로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고 생각되는 어, 사회적 위치를 가지고 어떤 명망 있는 어, 그러한 어떤 삶을 살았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을 연구했어요. 어, 크롬볼츠, 크롬볼츠라는 학자가. 그런데 이들을 연구해 보니까 어, 이들의 인생은 어, 자기가 계획한 대로 어, 계획한 그대로 가서 어떤 자기들이 현재 위치로 올라간 것이 아니더래요. 어, 빌 게이츠나 어, 애플의 누구죠? 어, 스티븐 잡스나 어, 뭐 어, 링컨이나 이런 사람들이 자기들이 계획을 잡아서 그렇게 간 것이 아니더래요. 어, 어, 이들이 한 것은 뭐냐면 현재 나한테 주어진 어, 이 현실에 어, 충실했대요. 어, 어, 현재 학생일 때 공부에 충실하고 또 현재 어, 자기들의 어떤 잡이 주어졌을 때 그 잡에 충실하고 어, 그러는 가운데 뭐가 어, 어떤 것 어떤 계기에서 뭐가 열리 뭐가 다 연결됐어. 또 새로운 전환점이 어, 생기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어, 어, 직업 우연론을 말했어요. 직업 우연론. 여기서 우연론이라는 것은 어, 생각지 않은 어, 생각지 않게 우연히 직업의 방향이 잡힌다는 어, 우연론과 그 우연론 속에 단순한 어떤 뭐 운이다 이거 아니라 어, 그 우연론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어, 현재 주어진 상황에 성, 충실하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고 있을 때 뭔가 열린다. 그냥 순수한 아, 순수한 학, 어, 심리학자예요. 순수한 심리학자의 관점에서 어, 인생의 인생이 어떤 어, 진행돼가는 과정이 그렇다는 거죠. 어, 그죠? 우리 요셉을 봐도 그죠? 요셉을 봐도 어, 자기에게 주어진 것에 어, 최선을 다하고 있을 때 뭐 그 안 좋은 일이 생겼죠. 아버지의 어, 아버지가 준 뭐 미션을 최선을 다해서 따르는 바람에 형들에게 잡혀서 죽을 고비를 넘기고 어, 어, 팔려버렸죠. 노예로 팔려버렸죠. 근데 팔렸을 때도 노예로서 충실하게 최선을 다하고 있었죠. 하나님의 어, 하나님이 자기 인생을 이끌으실 것이다. 자기 인생을 어, 주관할 것이다. 자기에게 준 꿈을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가슴에 품고 자기에게 주어진 것에 충실했어. 어, 이상만 바라보면서 어, 입 벌리고 감 떨어지기를 바라는 어, 그것이 아니었죠. 현재 주어진 것에 충실했어. 어, 그때 어, 보디발 부인이 어, 유혹을 했고 감옥에 갇혔고 감옥에서 우연찮게 누굴 만나요? 어, 그 하나님의 섭리지. 어, 겉으로 보기에는 우연이지만 하나님 섭리 속에서 어, 새 장관을 만나고 그리고 어디로 그리고 때가 됐을 때 그들이 잊어먹고 있다가 때가 됐을 때 어, 기억이 나서 어, 총리로 발탁되죠. 그죠? 뭐, 뭐, 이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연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죠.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펼쳐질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미래를 우리가 볼 수 없어. 어, 우리의 어, 장래를 우리가 볼 수 없어. 분명한 하나님이 우리의 장래를 책임진다 그랬고 우리에게 복을 준다 그랬고 우리 인생을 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한다 그러, 그러셨어. 그건 분명한 하나님 사실이야. 그런데 어느 길로 어떻게 어떤 과정에 의해서 갈지는 알 수 없어. 내일을 알 수 없어. 모레를 알 수 없어. 일 년을 알 수 없어. 삼 년 후를 알 수 없어. 그러나 몇 년 후인지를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실 거야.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실, 이루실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불확실함, 불확실함에 어, 불안해하지 말고 미래의 불확실함을 어, 답답해하지 말고 그래서 어, 점쟁이나 어, 어, 그 이상한 존재를 찾지 말고 뭘 하면 돼요? 하나님 믿고 현재 나에게 주어져 있는 내가 해야 될 그것에 충실하면 돼. 현재 우리 열방 힐링이 해야 될 일은 뭐예요? 뭐죠? 어, 어, 기도하고 우리가 은혜를 누리고 어, 전도하는 일이야. 이제 전도를 마케팅 차원으로 생각해내야 돼. 이제는 어, 이제는 전도를 새로운 관점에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생각하고 접근해야 돼. 그죠? 그걸 찾아내야 돼. 어, 그것이 우리가 지금 어, 미래의 불확실함, 미래의 막막함, 어, 이것이 빠질 게 아니라 그것에 현재 어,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죠. 그것에 충실해야 돼. 그죠? 그것에 충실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닌, 우리의, 우리에 의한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어떤 환경을 주실 거야. 그죠? 새로운 패러다임의 어, 전도의 툴을 주시거나 어, 또 새로운 어, 정말로 어, 정말로 우리 우리를 통해서 도움을 받고 싶어하는, 우리를 통해서 치료와 회복을 이루고 싶어하는 참된 제자를 보내시거나, 그거 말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 기이한 역사를 만들어내시거나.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는 부족하지만 어, 우리 일생을 진심을 다해서 어, 뭐 완벽하지 않지만 하나님께 순수하게 우리를 드리려고 해봤어. 그죠? 드리려고 살아왔어. 엉뚱한 데 안 가고 엉뚱한 어, 엉뚱한 어떤 그런 걸 하지 않고 사람들을 치료하면서 회복, 회복하려고 하면서 해왔어. 그죠? 어, 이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모르는 척하지 않으셔요. 이 마음을 하나님이 모르는 척하지 않으셔. 그래서 어, 귀신이나 이런 것에 이런 것에 우리 어, 어, 우리 의탁하지 말고, 우상에게 의탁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어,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합시다. 최선을 다합시다. 어, 그죠? 어, 이 바울의 가르침이죠. 우상에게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어, 그들이 우리 인생을 책임지지 못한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어, 하나님이 책임진다. 어, 하늘이나 땅이나 어, 어떤 어, 어떤 권력도 어떤 세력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어. 하나님의 그 계획에서 어, 계획하신 어, 주시고자 하시는, 지키고자 하시는 그 손아귀에서, 그 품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어. 그 악한 것도, 그 어떤 악한 것도 우리를 해할 수 없어. 그죠? 우리를 책임지는 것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를 책임지고 있어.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있어. 어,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고 어, 크롬볼츠가 말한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현재 해야 될 것에 어, 최선을 다합시다. 어, 전도의 패러다임을 생각해 냅시다. 어, 마케팅, 전도의 마케팅, 어, 알리는 것, 그렇죠? 복음을 알리고 또 치료를 알리는 것. 우리는 그 치료의 능력을 가지고 있어, 그죠? 그 가지고 있는데 왜 못 알려? 어떤 방법을 써서든 어, 이걸 알려야 돼, 그죠? 과거에는 바울이 어, 바울의 방법이었지만 우리는 현재 우리 현재에 맞는 방법을 찾아서 어, 알려야 돼. 어, 그리고 어, 그와 함께 어, 이십삼 절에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어, 그죠? 음식을 말하는 겁니다. 어, 그 우상 제물이라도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어. 어, 그런데 핵심은 뭐냐면 어, 유익한, 어, 유익한 걸 선택하는, 먹을 수 있고 먹을 수 있는 권한이 있지만 핵심은 어, 유익한 것, 덕을 세우는 것을 중심으로 하라는, 선택하라는 말이죠. 유익한 것, 우리에게 유익한 것. 근데 유익은 어떤 유익이냐면 어, 자기 유익이 아닌 어, 남의, 남의 유익을 구하는 삶을 살아라는 말이죠. 아, 이거 참 어려운 말이에요. 참 어려운 말이에요. 쉬운 말 같지만 어려운 말이에요. 어, 내가 다, 내가 모든 내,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어. 하나님 안에서 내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아. 죄만 안 지은다면. 우상제물 먹어도 상관없어. 그건 하나님의 음식이니까. 우상에게 바쳐졌다고 해도 그건 본래 누구 거야? 하나님 거야. 하나님이, 어, 하나님이 비를 주시고 하나님이 땅에서 영양분을 주셔서 자라나게 한 거기 때문에 하나님 거야. 그게 어떻게 우상 거냐고. 우상에 바쳤다고 그게 어떻게 우상인 거야? 하나님 것이 거기 가 있는 거지. 그게 하나님 거야. 내 것이, 내 것이 마르다 집에 가 있으면 이게 마르다 건가? 아니잖아. 그죠? 마르다한테 가 있는 거지. 이건 내 거야, 본래. 우상에 갔다고 해서 그게 어떻게 우상 음식이야? 하나님 거지. 그래서 내가 먹을 수 있어. 어떤 거든, 어떤 것든 가할 수, 어떤 것든 가해. 다 가, 가능해. 그런데 가하지만, 가하지만, 어, 가하다고 해서 다 나한테 유익한 것도 아니고, 가하다고 다 덕을 세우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다고 다 하는 것이 덕을 세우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치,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술을 마실 수 있나요? 어, 뭐 술 마실 수 있을, 술 마실 수 있지. 그리스도인들 술 마실 수 있죠. 어, 우리 어진이도 술 잘 마셔요. <laughs> 포도주 조금 마시더라. 어. 아, 저는 본래 술을 좀 먹었던 것 같은데 못 먹겠어요. 아야, 아예 먹고 나면 몸이 이상해. 뭘 마셔도 괜찮아. 그러나 그걸 어, 할 수 있다고 해서 어, 할 수 있다고 어, 하는 것이 어, 유익한 유익한 게 아니야. 덕을 세우는 게 아니야. 그죠? 어, 유익하고 덕을 세우는 것 중심으로, 나에게 유익하고 덕을 세우는 것 중심으로 하는데, 덕이 되는 것 중심으로 하는데, 이게 내가 했을 때 덕이 될까? 내가 했을 때 유익이 있을까? 이 생각을 하는 거죠. 내가 할 수 있지만 이걸 한다고 덕이 있을까? 이걸 한다고 유익할까? 그런데 이십사 절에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자기의 유익을 구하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어, 아, 이걸 한, 이걸 하면 어, 다른 사람한테 유익할까? 다른 사람한테 덕이 될까? 이 생각을 하는 말이죠. 내가 이 행동을 하면, 어, 이 행동을 하면, 아, 다른 사람한테 덕을 세울 수 있을까? 아, 다른 사람한테 유익을 줄 수 있을까? 어, 어, 덕을 세우고 유익을 세우는 것이 삼십일 절에 하나님을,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에요. 아셔야 돼요. 덕을 세우고 타인에게 유익을 주려고 하는 이, 이, 이 마음, 이 행위가 뭐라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야. 그 삼십삼 절에, 삼십이 절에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그치는 자가 되지 말라. 어, 어, 유대인, 헬라인, 하나님의 교회. 어, 유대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어, 유대인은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유대인은 어, 율법의, 어, 율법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 저 복음을 완벽하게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야. 헬라인은 아직 복음을 제대로 못하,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는 바로 고죠, 고린도 교회를 말하죠. 어, 이 어, 어, 복음의 반쪽을 아는 사람, 어, 복음을 잘 모르는 사람, 복음을 잘 아는 사람, 어, 모든 사람에게 어, 피해를 주는 사람이 되지 말아야 돼. 아, 피해를 주는 사람 되지 말아야 돼. 왜 피해를 주는 사람이 되, 되냐고.
어, 그죠? 어, 우상에게 절하지 말아야 될 뿐 아니라, 우상에게 매어, 매이지 말아야 될 뿐 아니라 어, 덕을 세우고 유익을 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이 되지 말래. 삼십삼 절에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 이거 어렵다. 어, 이 말씀이 우리 뼛속에 임하길 바랍니다. 어, 이 말씀이 우리의 정신 모든 구조에 임하길 바랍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임하길 바랍니다. 어, 덕을 세우는 사람. 어떤 덕을 세우는 사람이냐면 타인에게 덕을 세우는 사람, 타인을 유익하게 하는 사람. 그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그치는, 그치는 자가 되지 않은 사람. 사람들의 가슴을 아프게 하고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아우 정말 아프잖아요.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 안 되죠. 자기의 유익을, 아, 자기의 유익을 쫓아서 사람들을 착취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리스도인이라면서 기독교인이라면서 아, 왜 이런지 몰라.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이용해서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자기의 유익을 뽑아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우상 숭배자와 같아요. 입만 반지를 하고 표정만 반지를 하지. 이건 우상 숭배자와 같죠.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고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유익을 주는 사람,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 어, 상당히 어, 어, 공리, 공리적이죠, 그죠? 상당히 공리, 공리, 공익적이죠. 어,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게 할까? 어떻게 하면 타인에게 구원을, 어, 구원을 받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내 사는 인생이 타인에게 유익을 주는 인생이 될까? 그렇다고 나를 배제하는 건 아니에요. 어, 내가, 어, 내가 고난을 받고 고통을 받아라는 말이 아니야. 더불어서, 그죠? 우선순위로 그 사람의 유익을 주려고 하면 나도 함께 유익이 오는 거거든. 어, 이 삶이 어, 하나님을 어, 영화롭게 하는 삶이죠. 이 삶이 하나님을, 이것을 보고 하나님이 나를 보고, 이런 나를 보고, 아, 내가 영광을 받는다. 아, 내가 너를 보고 영광을 받는다. 아, 너한테 그 마음이 있구나. 아, 모든 사람에게 덕을 세우고 싶어하고 그치는 자가 되고 싶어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살고 싶어하는구나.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인생을 사는구나. 그렇게 내 인생을, 너 몸을 녹이는구나. 그렇게 너 에너지를 녹이고 너 신경을 녹이는구나. 그 의식이 너를 지배하고 있구나. 그 마음이 너를 지배하고 있구나. 내 자녀로다. 내 아들이로다. 내 딸이로다. 내가 영화롭다. 너를 보면 영화롭다. 내가 너를 보면 영화롭다. 아, 내가 너를 보면 영화롭다. 영화로워. 우리에게 이 의식이, 이 바울의 이 의식이 충만하게 임하길 바랍니다. 바울은 과연 이 의식으로 살았죠, 그죠? 자기 유익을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데, 자기 안락함으로 얼마든지 살 수 있는데, 어, 어, 그렇게 살지 않고 얼마든지 그렇게 살 수 있었잖아요. 어, 연보 받아서 풍족하게. 음, 외국에 있는 선교사님, 몇몇 선교사님들, 잘못된 선교사님들처럼 어, 헌금 받아서 유익을 풍족하게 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 그러지 않았죠. 어, 군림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지 않았죠. 섬기는 삶을 살았죠. 그죠? 항상 타인의 유익을 위해서, 많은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덕을 채울 것인가? 어, 그래서 어, 유익이 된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내 권리라도 포기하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러한 바울을 보고 어, 영광을 받으셨죠. 어, 나의 아들이다. 나의 아들이다. 내가 너를 보면서 영화롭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면서 어, 영화롭다. 아, 이 아들아 영화롭다. 이 딸아 영화롭다. 어, 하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가 어, 무엇을 하든지 어, 타인에게 덕을 세우고 타인의 유익을 주는, 어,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어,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보고 어, 영광을 얻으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 이 은혜가 우리에게도 임하게 하여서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회복되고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